새우 버터 조림에다가 <clears throat> 밥 먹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얘가 너무 맛있어서 제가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고 있어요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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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새우 이 녀석이 엄청 매력이 있는 녀석이네요. 아, 이 녀석. 항상 얘는 토핑이나 그냥 부재료로 주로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얘를 주인공 메뉴로 해서 오늘은 호두하고 아몬드 듬뿍 넣어서 버터에다가 졸였어요. 아, 진짜 맛있어요. 제가 원팬 요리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냥 팬 하나에 그냥 재료 넣고 익히기만 하면 끝. 엄청 쉽고 간단하고 깔끔하거든요. 근데 제가 덮밥을 좋아하는 이유도 밥 뜨고 이거 어, 반찬 그릇에 담고 이렇게 하면 설거지가 많이 나와요. 어차피 입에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. 그래서 접시 하나에 밥 담고 반찬 올려서 덮밥으로 먹으면 설거지도 안 나오고 맛도 더 있고 간편하고 편리하고. <laughs> 그래서 저는 원팬 요리에 원접시 식사. <laughs> 설거지가 없어요, 거의. 그리고 저는 요리할 때 이런 재료들을 미리미리 냉장고에다 다 준비를 해놓기 때문에 야채 다듬고 썰고 이럴, 이런 게 거의 없어요. 야채는 미리미리 다 다듬어 놓고 썰어 놓고, 이런 냉동 <clears throat> 재료는, 식재료는 냉동실에 다 있고 꺼내서 팬에 양념만 해서 익히기만 하면 돼요. 설거지가 전혀 안 나오고 빨라요. 진짜 빨라요. 간편해요. 근데 맛이 없냐?